안녕하세요. 김해 율하봄봄부동산 문혜영 소장입니다. 오늘은 원메이저힐스테이트 사십사 평 영상입니다. 현관을 지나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침실사가 있어요. 놀이방이나 컴퓨터방, 서재로도 좋고요. 복도에 욕실용품 수납하기 좋은 붙박이 장이 있습니다. 공용 욕실입니다. 침실삼입니다. 붙박이 장이 있는 넉넉한 방입니다. 옆으로 나란히 침실이가 있습니다. 복도를 지나면 오 미터 폭의 넓은 거실입니다. 한쪽은 벽지 마감, 반대편은 아트월입니다. 티비는 양방향 설치 가능해요. 수납 공간 최상의 주방입니다. 주방에는 기본 팬트리가 있습니다. 김치 냉장고 자리, 그 옆으로 냉장고 자리입니다. 주방 발코니입니다. 세탁실과 실외기실이 있습니다. 쓰기 편리한 싱크대입니다. 아일랜드형 식탁 겸 조리대입니다.
여기도 수납장이 있죠. 가장 핫한 주방 대형 팬트리입니다. 집안의 모든 용품들 여기에 정리해 둘 수가 있어요. 이제 침실 일 안방으로 가볼게요. 예쁜 안방 가구들 놓을 수 있는 아주 큰 안방입니다. 안방 안에 또 다른 숨겨진 공간이 있어요. 여긴 안방 욕실입니다. 샤워 부스와 욕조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. 화장대가 있고요. 대형 드레스룸이 있습니다. 선반형 수납장도 추가했습니다. 여기가 바로 room in room 숨겨진 특별한 알파룸입니다. 드레스룸으로 사용해도 좋고요. 침실을 분리해 수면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겠습니다. 안방 앞 발코니입니다. 빨래 건조대와 비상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 원메이저힐스테이트 사십사 평. 더 궁금한 점은 봄봄으로 연락주세요.